음악회로 우리 파주 시민분들에게 호응을 많이 얻어서 2024년도 올해에도 저희가 퇴근길 음악회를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무거운 월요일 저녁을 저희들의 음악과 함께 날려버리시고 비타민 같은 저희 음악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한 주를 상쾌하고 활기차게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아주 신나는 음악들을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힘이 되는 음악들을 많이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약 한 30분 정도 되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잘 관람해 주시고 그리고 신나시면은 박수도 같이 쳐주시고 호응도 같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무대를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무대는 오페라 합창과 한국 가곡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잘 알고 계시는 오페라 합창곡일 텐데요. 대장간의 합창과 그 다음에 우리 한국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가곡 강 건너 봄이 오듯, 이 두 곡을 오프닝 무대로, 오프닝 곡으로 여러분들께 선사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입장한 우리 파주시립예술단 다시 한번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E sono entrato e dal coraggio il corpo e l'anima tramonta il bene. Oh, guarda, guarda che sono il raggio, mira più vivido del cuore insieme. Allora, allora. La zingarella, la zingarella, la zingarella.